오늘의 간편식 털이, 곰곰 대파 닭개장, 오돌뼈볶음, 꿀수박, 그리고 나물밥상까지 맛있는 냉동 간편식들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얼큰하고 시원한 곰곰 대파 닭개장, 넉넉한 육백 그램 용량에 사십삼 퍼센트 할인된 오천이십 원으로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즐기는 따끈한 한 끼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매콤한 홈스쿡 오돌뼈볶음, 돼지고기의 풍미 가득, 이 인분 넉넉한 양으로 맛있는 식사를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만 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눈과 입이 즐거운 달콤함, 당도선별 고당도 꿀 수박 칠 킬로그램 이상, 파격적인 오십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신선함 가득한 꿀 수박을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갓 지은 솥밥에 일곱 가지 건강한 오곡나물 향긋하게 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삼만 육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건강한 한 끼를 즐기세요. 일 위입니다. HACCP 인증으로 안전하게 만들어진 염지란 스무 개, 신선하고 건강한 삼십 그램, 십오 그램 알 크기로 골라드세요. 갓 만들어진 맛있는 염지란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